결혼한 지 이십이 년, 나쁜 일은 없는데 이상하게 마음이 너무 외롭습니다. 오늘은 말 없는 남편과의 관계 속에서 점점 지쳐가는 한 여성의 사연을 통해 부부 사이의 심리적 거리와 인간관계의 핵심, 정서적 교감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사연 소개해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결혼 이십오 년 차 주부입니다. 남편은 성실하고 착한 사람이에요. 성실하고 화내는 일도 거의 없어요. 그런데요, 대화를 안 한 지가 언제인지 모르겠어요. 일 얘기, 애들 얘기 말고는 딱히 할 말이 없어요. 저녁 먹고 나면 각자 핸드폰만 보고 주말엔 정말 하루 종일 말 한마디 없이 지나가기도 해요. 처음엔 다들 이렇게 사는 거겠지 싶었어요. 근데 아이들이 대학 가고 나니 이제 이 사람과 단둘이 남은 시간이 막막하기만 합니다. 말을 꺼내보려 해도 어색하고 뭔가 말하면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이런 반응이 돌아오니까 그냥 말 안 하게 돼요. 저는 단지 남편이랑 아주 절친한 친구 사이처럼 별것 없는 농담 주고받으며 같이 놀러도 다니고 그냥 재밌게 지내고 싶은 것뿐인데 말이죠. 그냥 같이 사는 룸메이트같아요. 남편은 여전히 착한데 저는 왜 이렇게 외롭고 허전할까요? 이 사연 많은 분들이 내 이야기 같다 하실 거예요. 문제는 없어 보이지만 마음이 멀어진 관계. 이게 진짜 외로움을 만들어내는 거거든요. 남편이 나쁜 사람도 아니고 가정을 버린 것도 아니고 그냥 같이 살아는 가는데 말이 없고 감정이 없고 연결이 없을 때 그 공허함이 사람을 너무 지치게 해요. 중요한 건요, 이게 당신의 잘못도 아니고 남편 하나만 탓할 일도 아니라는 거예요. 십 년, 이십 년을 살아오면서 서로에게 익숙해진 만큼 무뎌진 그 자연스러운 결과이기도 해요. 갈등은 없지만 연결도 없다. 이게 바로 정서적 단절 상태입니다. 부부 사이에 감정의 소통이 없으면 함께 있어도 심리적으로는 혼자인 상태가 됩니다. 심리학자 존 가트맨 박사는 부부관계의 핵심을 정서적 친밀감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그 친밀감은 거창한 말이 아니라 오늘 어땠어? 기분 괜찮아? 고생했네. 이런 사소한 대화에서 시작됩니다. 그래서 지금 필요한 건 감정 대화예요. 하지만 우리는 살면서 갈등을 피하는 법은 배워도 감정을 나누는 법은 배우지 못했어요. 오늘 뭐 먹었는지, 애는 어디 갔는지가 아니라 요즘 나 좀 지쳐. 나 요새 외로운 것 같아. 그렇게 말할 용기부터 조금씩 내보는 거예요. 처음엔 남편도 당황할 수 있어요. 괜찮아요. 연습이에요. 몇 번 반복되면 상대도 마음을 조금씩 열어요. 관계는 말이 아니라 마음으로 회복되는 거니까요. 당신이 지금 외로운 이유는 남편이 말을 안 해서가 아니라 당신의 마음을 나눌 사람이 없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그 마음은 나눌수록 가벼워집니다. 당신은 잘못한 게 아니에요. 오히려 지금 이 마음을 돌아보는 당신이 관계를 다시 살릴 수 있는 첫걸음을 내딛고 있는 거예요. 인간관계는 서로의 감정을 이해하고 받아주는 순간부터 바뀝니다. 관계에서 외로움을 느낀다면 나를 탓하지 말고 내 감정의 언어를 꺼내보세요. 오늘도 이렇게 당신의 마음을 함께 들여다보았습니다. 대화 없는 결혼 생활 속에서도 내가 나를 지켜내는 방법을, 그리고 다시 연결될 수 있는 작은 용기를 함께 기억해보면 좋겠어요. 마음이 외로운 날 언제든 찾아주세요. 오늘도 마음의 안방 여행하였습니다.